방진구, 방진구인데, 방진구는 이제 대형, 대형부터 뭐 소형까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방진구가 필요한 거는 샤프트 가공할 때 끝단에 이제 떨림을 방지해 주기 위해서, 또 방지, 그 샤프트 아니더라도 뭐 축이라든지 크랭크 축이라든지 편심이 있는 것들을 가공하기 위해서는 이 방진구가 반드시 필요한데, 이 방진구는 이거는 기성품이 아니고 제작품이네요. 이거는 철판으로 해가지고 만든 거고, 이거는 소련제 선반 방진구, 이거는 한국 거, 한국 공, 공작기계 아니면은 광주 남성 거예요, 이거는. 그 다음에 이거는 좀 생김새가 좀 특이한데 이건 어디 건지 모르겠네요. 오래된 방진구들이 좀 있습니다. 이런 게 특이하게 생긴 게. 근데 대체적으로 이게 <coughs> 잘 나가는 거는 없고요. <laughs> 안 나가는 것만 있어요. 사이즈가 크거나 뭐 이런 거. 소련제 선반 이 방진구는 진짜 좀 튼튼하게 생겼네요. 이건. 이거는 러시아께 좀 뭐든지 하더라도 좀 튼튼하게 만들어요.